<laughs> 너의 마음을 훔칠 거야, 김대리.
응, 알았어. 근데 카드 좀 줘라.
어? 양아치 아니야? 내가 제일 무섭지?
아니야. 내 통장 잔액이 더 무서워.
너의 마음을 훔칠 거야, 김대리.
응, 알았어. 근데 카드 좀 줘라.
에? 양아치 아니야!
여기 이쁜 장미야. 받아볼래? 아, 아이고, 마음에 안 들구나. 그럼 이건 어때? 에, 마음에 들지?
저 호랑이 아저씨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무섭다고 했죠? 흥, 응. 다음부터는 착하게 알았죠? 약속! 그래. 오빠 더 달려! 으아!
꽉 잡아. 바람 더 세질 거야.
좋아! 최고야!
난 끝까지 간다.
돈 좀 주세요.
해준 게 뭐 있다고. 꺼져.
꺼져.
흐르는 강빛 속에 내 맘 띄워보내요. 바람이 너를 데려가 안아주길 바래요. 쌀처럼 스며드는 너의 미소에.
뭐? 야옹? 아, 미안해. 뭐? 야옹? 아, 미안해. 뭐? 야옹? 아, 미안해.